안녕하세요. 저는 미연이라고 합니다. 저는 한국에서 태어나 지금은 캐나다에 살고 있어요. 지난 삼십 년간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가르쳐 왔습니다. 저는 언어교육 관련 석사학위와 박사학위를 가지고 있고 한국 초등교사 자격증도 보유하고 있어요. 제 수업은 쉬운 설명, 단계별 연습, 그리고 편안한 말하기 연습을 중심으로 진행돼요. 학생분들이 처음 한국어 문장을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도록 발음, 기초 문장, 일상 표현부터 차근차근 함께 연습합니다. 또한 성인 학습자와 초보자를 많이 가르쳐 왔기 때문에 학습 속도와 목적에 맞춰 맞춤형 레슨을 만들어 드려요. 부담 없이 한국어를 시작하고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Thanks for watching. If you'd like to learn Korean in a simple, friendly, and an encouraging way, please book a trial lesson with me. I look forward to meeting you soon.